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아 대, 아, 기아 경기를,
헛스윙 삼진 아웃입니다.
박종을 이 상대하는 이 김건국의 모습이
경기의 잘못된 점을 알아보기 위해 보타니의 일상이
삼 루 타자 박주홍 가장 잘 나가고 있는 타자를 지금 잘 처리해내면서 원아웃이 됐고요.
기아의 투수 기용 문제들, 제가 감독이라는 관점에서, 감독 관점에서 서술하겠습니다.
자, 지금 키움의 시즌 거의 시작
잘 지켜봐 주세요.
최근 그 전반기 막판부터 최근까지 그 등락의 폭이 굉장히 좀 컸어요.
우선은 기아의 투수 기용 문제는
쭉 내려오다가 좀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가다가 지금 팔월 들어서 다시 또 어, 상승 곡선을 좀 타고 있고요.
오 대 계속 지속되고 있는데요.
최근에 뭐 키움의 야구를
예.
기아는 우선은,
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
예.
예. 그리고 지금 순위권 싸움을 하는 팀들이 굉장히 좀 까다롭게 그렇죠.
어, 투수 기용을 그 이닝에 맞춰서 해야 하는데, 이닝이
어, 하기 때문에 뭐 두산이 그렇죠.
그렇죠.
불안,
예.
어제도 말씀드렸지만
이닝이 점수차가 많이 날 때와 점수차가 많이 안 날 때를 나누어서 설명해 보자면, 우선은 점수차가 많이 날 때에는
예. 최근 열 경기만 놓고 보면 키움이 지금 오 승 오 패의 성적. 뭐 정규리그 중간 이상의 지금 승률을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.
그 상대 팀들은 뭐 감독들은
좀 신인급 선수들이 경험을 쌓기 위해서 내줘야 하는데,
빗맞은 타구 일루 베이스가 비었는데 베이스 버 김건국이 먼저 베이스를 밟고 있습니다.
그게 만약 초반이라면은 어 그냥 우선은
조우파 볼까요? 상대팀 감독들은 키움 딱 만나면 이제는 그 생각을 할 것 같아요.
예.
알카 메르세데스 선수가 그렇죠.
롱 릴리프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들한테 기회를 주는 게 맞지만, 그럴 때는 오히려 저는 신인급 선수들한테 주는 게 더 맞다 생각합니다.
김건국 오늘은 어쨌든 좋네요. 예.
좋아요, 좋아요 지금은.
그리고 또 하나는 너무 한 선수를 고집하는 경향이 있다 생각합니다.
더 이상의 지금 거리를 벌려주지 않는 현재 스포츠를 유지를 시켜가고 있습니다.
예를 들어서 조상우나 정의영 이런 선수들이 요즘 실점이 많은데, 그 실점을,
중간에 이렇게 해준다 그러면 이제 남은 세 번의 공격에서 이범호 감독도 뭔가를 좀 기대하면서 그럼요. 좀 할 수 있을.
아마 이제 메르세데스 선수도 지금 마흔여덟 타자 앞선 이닝 선수가 이제 불펜 가동이
어, 실점이 많은데도 굳이 고집해가지고 그 선수들한테 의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또 하나는
본격적인 추격을 이제 준비하고 있는.
정의영이 이번에 내려왔죠. 조상우 같은 경우는 실점이 많아서 한번 이 군에 내려갔다 다시 올라왔습니다.
참 이 나이 들어서 이 무대에서
그러고 한 세 경기에서 계속, 어, 블론 세이브가 많다면은 한번 쉬게끔 해주거나 아니면 이 군에 내려보내는 그런 경기력이 중요하겠지만, 이 기아는 그거를, 어, 잘 해결하지 못하고 그냥, 어, 계속 필승조에 의지하는 경향이 있어서 그
던지는 게 쉽지 않습니다. 고효준 선수 그렇죠. 잘 이겨내고 있고요.
변화구를 컨택했습니다.
문제점을 제가 하면 안 된다는 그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우선은 말해보았습니다.
빗맞은 타구 이번에도 베이스 커버 김건국이 이번 이닝은 삼자 범퇴로 이번 육 회와 칠 회를 셧아웃 시키고 있는 마운드 위에 김건국이었습니다. 그대로 여섯 점차의 스코어는 칠 회 말로 넘어갑니다.
그리고 음, 우선은 투수들, 어, 불펜이 나왔을 때 필승조와, 어, 일반 필승조가 아닌 불펜들의 격차가 너무 큽니다. 필승조가 아니어도, 어, 팔월 십칠일 경기에 두산의 투수를 봐보면 윤태호라는 선수가 신인 선수인데 그걸 잘 막는 모습을 보고 기아도 그런 선수들을 많이, 어, 육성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하지만 기아는 지금 거의 네 선수한테 의존하고 있죠. 서영탁, 전상현, 조상우, 정의영 등에 너무 의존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내린 해결책 같은 경우는요. 우선은 만약 오 회 이전에 선발 투수가 내려간다 하면은 우선 롱 릴리프 역할을 할 수 있는 김건국, 김기훈 이런 선수들을 먼저 내서 막는데, 만약 점차가 많이 안 나는 상황에서 육 회나 칠 회 도중에 어, 주자가 있는 상태로 다른 투수한테 넘긴다면은 저는 어, 어제같이 양현종 다음 아니 내일처럼 일 대 영으로 끝나고 저, 전상을 내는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는 서영탁을 내고 팔 회 때 서영탁을 내고 구 회 때 전상현을 내겠습니다.
오늘 키움 히어로즈의 선발 메르세데스 선수가 케이비오 리그 데뷔 후 가장 많은 실점 그리고 많은 투구를 지금 했습니다만 가장 많은 이닝을 지금 소화했던 오늘
왜냐하면 우선은 모든 투수, 모든 불펜 투수들은 무조건 일 이닝을 막기 위해서 일 이닝을 전제로 어, 등판하기 때문에
아흔여덟 개의 공을 뿌렸는데 이건 칠 회에도 팔 번 타자 김석환 선수고요.
일 이닝 이상, 일 이닝을 넘어서 이 이닝, 삼 이닝을 던지려고 등판하는 불펜 투수는 준비하는 불펜 투수 없을 겁니다.
선수가 지금 선두에 기용이 됐습니다. 선두에 오선진 이루수 선발 출전했던 오선진이 선두에 들어갔습니다.
그러니
김석환 팔 번 타자.
어, 저 가, 제가 감독이라면 저는 무조건 어, 롱 릴리프가 아닌 이상 불펜 투수는 일 이닝만 막,
자, 중요한 부분은 지금 사 회부터 육 회까지 삼 이닝 연속으로 완전히 지금 얼어붙어 있는 기아 타선. 네, 완벽하게 굳어 있었다 그러면 이 첫 타자 김석환의 역할이 아주 중요한 상황이고요.
막, 어, 맡기겠습니다.
예. 투볼로 시작합니다. 김석환.
일 이닝만 맡기고 나머지는 어, 롱 릴리프가 오 회 이전에는 올라오고 육 회부터는 무조건 서영탁, 전상현, 조상우를 내고 좀 실점이 많은 선수들 같으면은 좀 그, 어, 실점이 많은 선수들한테는 저는 휴식을 부여하거나 이 군에 내려보서, 내려보내서 재정비 차원으로, 어, 보내겠습니다.
높은 존 이번에 걸쳤습니다. 하지만 하위 타선이 폭발하니까 가져가는 이 상황이 만들어졌거든요. 그래서 이 메르세데스 선수는 지침이 있으면 하위 타선을 조심해야 될 거예요. 그렇죠. 다섯 개, 두 번째는 이제 두 개의 공을 뿌리고 있는 현재까지
감사합니다.
투투의 카운트에서 김석환.